어울리는 따뜻한 곡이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계속해서 또 소개해드릴 분도 또 엄청난 분이죠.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가수는요. 저희가 가수 소개해드리기 전에 잠깐 물 좀 치울게요. 여기 올라오시다가 또 정말 열정적인 무대를 또 보여주시는 분이라 넘어지시면 큰일 납니다.
네, 네. 주세요, 주세요. 네. 아, 그리고 제가 하나 또 정정할 게 있습니다.
예.
아까 제가 강화도 이제 몇 번째로 큰 섬일까요?
아, 네네네.
했었는데, 뭐 네이버에는 이제 5번째로 나와 있어서 저는 뭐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만은 또 4번째가 맞대요. 그래서 우리 친구, 네, 받았어요?
<laughs> 받았어요? 예, 예, 예.
그래, 넌 혹시 마이크를 뭘 찾니? 이렇게 소리가 이렇게 까랑까랑하고 크게 될 거예요.
<laughs>
<laughs>
네. 닭꼬치 받았네요. 예, 많이 드세요. 네, 2개 받았대요. 예, 예, 예.
예.
아유.
하나는 도로 돌려놓으세요.
네.
예.
<laughs>
하나거든요. 하나짜리 퀴즈였거든요. 예?
많이 드세요. 네. 예.
먹었다. 아니, 어떻게 대화가 되죠? 예.
그러니까요.
<laughs> 너무 신기하네. <laughs> 자, 계속해서 또 다음 모실 분은 또 어떤 분인지.
아, 네. 네. 뭐가 나왔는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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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아, 우리 친구가, 네.
네, 닭꼬치 먹는 모습을 잘 봤고요.
맛있게 드세요. 그럼 저희가 중간중간 분위기가 좀 떨어질 때마다 잡을게요.
네.
예. 자꾸 이제 시선 집중용으로, 예, 등장해 주세요.
아, 네. <laughs> 아이, 또 이런 분들이 계셔서 또 축제의 장이 정말 흥겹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그러면 다음 무대 더욱더 즐거운 무대로 여러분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1986년에 오늘 밤이라는 곡을 발표하면서 <laughs> 어둠이 무서워요.
오늘 밤이, 네.
가요계 정식 데뷔와 동시에 한국의 마돈나라는 수식어와 함께 단숨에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던 가수지요. 1995년대에 발표한 삐에로는 우리를 보고 웃지를 통해서 저분 세대는 아닌 것 같긴 한데 굉장히 좋아하시는.
아니, 최근에 이분이 다시 또 핫해지셨어요.
예. 아, 그렇군요.
예, 예.
네. 정말 정상의 인기를 누린 실력파 가수 여러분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네, 최근 레트로 열풍과 함께 다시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 가수 김완선 씨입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수 소리 안 들려요. 힘내요. 토요일 오후 그렇게 망설이지 말고 춤을 춰봐요. 나와 함께. 오늘 하루는 피곤한 얘긴 하기 싫어. 춤을 춰봐요. 아우 아우. 왠지 바쁜 월요일, 정신없던 화요일, 지루했던 수요일은 가고 황금 같은 토요일이 바로 오늘이잖아요. 나와 함께 춤을 춰봐요. 자, 가자. 1, 2, 1, 2, 3, go! 토요일 오후 모두가 기다리던 시간 그냥 보낼 수 없잖아요. 오늘 하루는 하던 일 잠시라도 잊고 춤을 춰봐요. 아우 아우. 왠지 바쁜 월요일, 정신없던 화요일, 지루했던 수요일은 가고 황금 같은 토요일이 바로 오늘이잖아요. 나와 함께 춤을 춰봐요. 여러분, 그리고 일어나서 춤을 춰요. 나와 함께 춤추고 싶은 사람, 하던 일 잠시 잊고 내 모습이 부럽지 않아요. 가슴이 답답할 때 기분이 정말로 상쾌해요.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예, 기분 좋은 날로 시작을 했고요. 지금 좀 춥지 않으세요? 너무 춥죠? 그러게요. 사실 저도 이렇게 추울 줄 몰랐어요. <laughs> 근데 안 춥게 하려면 여러분들 많이 움직이시면 조금 좀 따뜻해지실 거예요. 박수도 많이 치시고요. 예, 소리도 많이 지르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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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대들 아니에요? <laughs> 아이, 기분 좋아라. <laughs> 네. 요번에는 그러면 여기 오신 어린 분들, 10대 분들을 위해서 한 곡 더 <laughs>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곡은 사실 제가 2011년도부터 계속 싱글 앨범을 발표를 했는데 사실 이렇게 알려드릴 방법이 별로 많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 준비를 했는데 들어봐 주실 거죠? <laughs> 네, 들어봐 주시고 좋으면 스트리밍 좀 해주시고 다운도 좀 받아주시고 예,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It's You 들려드릴게요.
나의 생각엔, 나의 생각엔, 나의 생각엔 너무나 아름다운 그림을 보고 있는 것 같아. 난 네가 현실이 아닌 것 같아. 내 옆에 넌 그 그림에서 나온 것 같아. 넌 나의 현실이 될 수 없을 것 같아. 너의 바람을 불러 꽃잎을 날랐니. 그 꽃잎 타고 내려와 거기 앉았니. 나의 생각엔 너는 너무 아름다워. 나의 바람에 끌려 내 앞에 앉았니. 그 바람 너도 느껴서 나를 본 거니. 나의 생각엔 너는 너무 아름다워. It's you, It's you, It's you, It's you.
너의 바람을 불러 꽃잎을 날렸니 그 꽃잎 타고 내려와. 나의 생각에 너는 너무 아름다워. 나의 바람에 끌려 내 앞에 한 장미 그날을 너도 느껴서 나를 본 거니. 나의 생각에 너는 너무 아름다워. It's you. It's you. Yeah. It's you. It's you. It's you. It's you.
감사합니다. <laughs> 어땠어요? 처음 들었는데도 좋죠? 예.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좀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어머, 최고예요. 자기 이름이 뭐예요? 네. 승현 씨, 황승현 씨, thank you. <laughs> 사실 지금도 또 만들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계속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열심히 들어주셔서 제가 보답으로 또 이번에 좀 익숙한 노래 들려드릴게요. 이렇게 추우시잖아요. 그러니까 같이 춤도 좀 추고 노래도 같이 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laughs> 예, 리듬 속의 그 춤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럴 때 박수 치시는 거예요. 소리 질러! 아름다운 불빛에 신비한 너의 눈, 잃지 않는 매력에 마음을 뺏긴다오. 리듬을 쳐줘요, 리듬을 쳐줘요. 멋이 넘쳐 흘러요. 멈추지 말아줘요. 리듬 속에 그 춤을 리듬 속에 그 춤을 리듬 속에 그 춤을 리듬 속에 그 춤을. 연가 음료 속에서 순간 속에 보인 너의 새로운 춤에
마음을 뺏긴 가오 아름다운 불빛에 신비한 너의 눈이 잃지 않는 매력에 마음을 뺏긴 가오. 리듬을 쳐줘요. 리듬을 쳐줘요. 멋이 넘쳐 흘러요. 멈추지 말아줘요. 리듬 속에 그 춤을. 리듬 속에 그 춤을, 리듬 속에 그 춤을, 리듬 속에 그 춤을, 리듬 속에 그 춤을 같이요. 리듬 속에 그 춤을, 리듬 속에 그 춤을 같이요. 리듬 속에 그 춤을 안 들려요. 리듬 속에 그 춤을 다 같이요.
이야.
감사합니다.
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아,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정말.
이야, 아니 진짜 대단한 무대입니다.
예. 아, <laughs>
예.
네.
네.
순식간에 이 강화도가 정말 EDM 페스티벌 현장으로 바뀌었어요.
오, 예, 네, 네, 그러게요.
그러니까요.
네.
예.
예. 아, 남들은 김완선 씨 보시고 세월이 거꾸로 간다 그러는데 오늘 여기는 덕분에 계절이 거꾸로 가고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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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세상에. 아유, 네.
<laughs> 아이고, 좋아라.
네. 아니, 너무 이런 말씀 좀 지겨우시겠지만 이게 정말 그 젊음과 미모를 유지하시는 뭐 비결이 있으신 건가요?
예. 예, 예, 예.
진짜.
네.
이거죠, 뭐. 이렇게 무대에서 노래하고, 춤도 추고, 또 여러분들이 아까 저기.
네.
아, 저 친구는 그냥 닭발소녀 이렇게 부르시면 우리는 다 알아요.
<laughs>
예.
어머, 세상에.
<laughs>
저럴 때 저는 에너지도 많이 받고, 저한테 젊음을 나눠주는 것 같아요.
네.
진짜 너무 고마워요. <laughs>
정말 큰 팬이래요. 예. 오시기 전부터 소리를 얼마나 지르시는지.
예, 예. 아, 진짜.
네.
<laughs> 네네.
근데 이곳 강화에 정말 사실 즐길 거리도 놀 거리도 먹을 거리도 너무 많거든요.
네네네.
혹시 강화도에 대한 뭐 좋은 기억이라든가 뭐 이미지 뭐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제가 예전에 그 불타는 청춘을
네.
아.
하면서 강화도를 한번 여행 온 것 같아요. 그때 조개구이, 네, 조개구이도 맛있게 먹었고, 그때 이렇게 바닷가에서도 뭐 이렇게 짚라인 같은 것도 타고,
아, 네네네. 네.
네.
재밌게 여행했었어요. 그 기억이 좋아서 오늘 강화도 오는 것도 그때 생각하면서 아주 재밌게 오고, 날씨가 정말 너무 좋았어요.
아,
지금은 조금 쌀쌀한데
그렇죠. 네.
네.
아까 하늘도 너무 맑았고 여기 공기도 너무 좋았고, 오늘도 또 이제 더 좋은 추억을 만들고 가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네.
앞으로도 이곳 강화도 참 좋더라 이런 홍보도 좀 널리 널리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요. 진짜 강화도 짱.
네. <laughs>
<laughs>
아,
아, 네.
예.
그리고 나중에는 이렇게 몸으로도 무용으로 춤으로도 강화도를 표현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그러게요.
하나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생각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자, 그럼 저희 또 계속해서 또 무대 만나봐야 될 텐데 어떤 곡 들을까요?
네네. 네, 이번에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삐에로는 우리 보고 웃지? <laughs>
이게 요즘 그 광고 때문에 더 막 핫해져가지고 여기저기서 들리더라고요.
그러게요. 세상에. 예, 저도 이렇게 29년 만에 이 노래가 다시 이렇게 또 빛을 보게 될 줄은.
네. 네. <laughs>
<laughs> 너무너무 고맙죠. 진짜로.
네.
네.
예.
콕 집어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정말 오래된 노래 같긴 하네요.
<laughs> 네.
<laughs> 네.
야, 저도 너무 기대되는데요.
네.
삐에로는 우리를 보고 웃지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런데요, 잠깐만 물 좀 마시고 갈게요.
네.
아, 참, 그리고 제가 삐에로는 우리 보고 웃지 들려드리기 전, 고마워요. <laughs> 저기 학생들은 유튜브 검색하면 제 채널이 있거든요. 예, 구독 좀 해주세요. <laughs> 네, 삐에로는 우리 보고 웃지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이 노래 저기 뭐냐, 같이 불러주세요. 같이 불러주세요. 이럴 때 박수도 막 나와야 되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예, 이제 음악 주시죠. 예. 같이 추셔도 돼요. 자, 이럴 때 박수 치세요. 조금 따뜻해질 거예요. 빨간 모자를 눌러쓴 난 항상 웃음 간직한 삐에로. 파란 웃음 뒤에는 아무도 모르는 눈물. 초라한 날 보며 웃어도 난 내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 모두를 검은 넥타이 아무 말도 못하는 걸. 사람들은 모두 춤추며 웃지만 나는 그런 웃음 싫어. 술 마시며 사랑 찾는 시간 속에 우리는 진실을 잊고 살더라. 맞아. 난 차라리 웃고 있는 이 하루가 좋아. 난 차라리 슬퍼하는 이 하루가 좋아.
사람들은 모두 춤추며 웃지만 나는 그런 웃음 싫어. 술 마시며 사랑 찾는 시간 속에 우리는 진실을 잊고 살잖아. 난 차라리 웃고 있는 같이요 삐에로가 좋아. 난 차라리 슬픔하는 삐에로가 좋아. 난 차라리 웃고 있는 같이요. 난 차라리 슬픔하는 안 들려요. 난 차라리 웃고 있는 난 차라리 슬픔하는 난 차라리 웃고 있는 난 차라리 슬픔하는 다 같이요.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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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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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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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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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eah, yeah. 감사합니다.
이야,
야,
아, 정말 무대를 압도해 주시네요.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아, 저는 집에 가는 길에 계속 귓가에 울릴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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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정말.